2월의 마지막 날 우리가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성경을 함께 읽는데 소선지서에 속해 있는 오바댜서입니다. 신약 성경의 빌레몬서도 이렇게 짤막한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짧은 서신인데 구약 성경에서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선지서, 이게 바로 오바댜 선지서인데요. 이 오바댜의 경우는 유다 출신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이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대상이 정해져 있는데 그 대상, 우리가 읽었던 내용들을 보니까 에돔 나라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고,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장차 그들은 회복시키실 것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 마지막 부분에 주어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좀 특징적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 나라들을 두루 향하여 예언했던 다른 선지자들과 다르게 에돔 나라에 대한 예언으로 정해져 있다 하는 것이 좀 특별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언제 이 선지서가 기록이 되었을까? 성경학자들의 추정으로 보면 아마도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난 이후에 이 에돔에 주어진 심판 메시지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나라가 두 나라로 분열이 되어 있다가 북이스라엘 나라가 앗수르에 의해서 먼저 패망을 당하고 또 이후에 바벨론 나라에 의해서 남유다가 패망을 당하면서 예루살렘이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사건이 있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나라의 패망도 참 참혹하게 닥쳤고요. 또 이 남유다의 경우도 참혹한 패망을 당하게 됩니다. 세 차례에 걸친 그런 패망이 있었어요. 우리가 지난 여러 날 동안 읽었던 아모스 말씀에서도 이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 역사 심판이 철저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예언했던 것처럼 북이스라엘 나라가 그렇게 되고, 남유다를 향하여 예언했던 선지자들의 그 예언도 역시 철저하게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해서 그들의 죄를 정화하시는 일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이 됐던 것처럼 그렇게 참 참혹하게 패망을 당하게 된 겁니다. 이때에 이 에돔의 나라는 에서의 후손들로 이루어져 있고, 이스라엘 땅으로 봤을 때는 남쪽 유다 쪽에 <clears throat> 남쪽에 있는 산악지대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산들이 많고 바위가 많은 곳에 위치를 했기 때문에 이 에서는 자기들 스스로 우리는 난공불락이다. 유다는 저렇게 망할지 몰라도 우리는 그렇게 되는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에돔의 나라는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과 서로 동맹을 해서 여러 나라들과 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일이 닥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교만이다 하는 겁니다. 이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미치게 될 거다. 이런 내용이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유다 나라가 역사 심판을 당하여서 참혹한 일들을 겪게 될 때 이 에돔 나라가 어떤 역할을 했냐? 완악한 짓을 같이 그런 일들을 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징계하셔서 그들의 잘못을 고치시려고 하는데 이 에돔 나라가 그런 일에 마치 자기가 심판하듯이 이때를 틈타서 여러 악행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범했던 것이 그들이 당하게 될 심판의 주요한 원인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오바댜의 묵시라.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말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다. 어떤 소식을 들었는가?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말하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돔 나라와 동맹하고 있는 여러 나라들이 이 에돔을 배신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될 거다. 동맹을 끊어버리고 이들의 배신이 그들에게 결국은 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으로 한번 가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할 것이다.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길 것이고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 함께 동맹했다는 걸 표현해 주죠. 내 먹을 것을 함께 먹는 사람들이 네 아래 함정을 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에돔 나라와 동맹했던 여러 나라들이 에돔을 배신해서 도리어 에돔에 화가 미치게 할 것이다. 그 이유는 뭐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배신하는 악한 일을 행하였기 때문에 너희도 주변 나라들에 의한 배신에 의해서 너희도 결국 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10절로 한번 가서 보세요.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될 것이다. 11절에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다. 바벨론 나라가 이 유다를 침공해서 큰 폐해를 입히게 될 때 너도 똑같이 그들 가운데 함께 있었다. 이걸 말하는 겁니다. 12절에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다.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다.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다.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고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고 내가 그 재물을 손에 대지 않을 것이다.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고 남은 자들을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는 이렇게 했어야만 했다. 그런데 너희는 그렇게 하지를 않고 도리어 이런 악한 일에 너희가 그렇게 앞장서서 이런 일을 행하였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너희의 배신이다. 너희가 배신을 했던 것처럼 너희도 동맹한 나라들로부터 배신을 당해서 결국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3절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다. 어떤 교만이냐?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그들 스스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한다고 합니까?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우리를 칠 자는 아무도 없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형적인 이 여건이 아주 요새와 같아서 산에 의해서 높은 산에 둘러싸여 있고 또 바위도 많고 그래서 그들을 여러 지형적으로 침공하는 것 자체도 대단히 어렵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 때문에 어느 누구도 우리를 칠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교만한 태도를 그들이 가지고 있었다고 지적을 합니다. 4절에 보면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누굴 말합니까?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릴 것이다. 그 심판의 정도가 어느 정도일 거냐? 하나도 남김이 없이 심판을 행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5절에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 때 어느 정도 남겨두지 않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런 것도 없을 것이다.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 포도를 샅샅이 다 가져가진 않고 어느 정도 남겨둔다. 그러나 너희는 철저하게 남김없이 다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잠언서 특별히 24장 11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누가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 그 어려움에 대하여 외면하고 그걸 잘됐다 생각하는 사람에게 그들에게도 해가 미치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여기서 읽었던 말씀처럼 이런 말씀이 주어져요. 잠언서 24장 11절 말씀에 보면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12절 끝에 가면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24장 17절 가서 보면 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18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회를 함께 이루는 성도들 간에는 두말할 필요가 없죠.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 어려움에 대하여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는 어떻게든지 그 어려움을 도우려고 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마땅한 일이다.
더더군다나 더 나아가서는 다른 사람입니다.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 신불신을 막론하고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을 막론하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에 대하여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지 그걸 가지고 잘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에돔 나라도 형제 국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살펴보는 것처럼 이스라엘 나라와는 계속적인 숙적 관계입니다. 아주 원수 관계를 계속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시작은 같은 뿌리에서 나왔는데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이 그들에 대하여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런 메시지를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들려주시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예언하는 말씀은 17절 이하에서 마지막 절까지 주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흥하게 할 것이다. 비록 역사적으로는 패망을 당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다시 그 백성들을 흥하도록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7절 한번 보세요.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고 야곱 족속은 물이 될 것이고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다. 반면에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다. 이방의 나라, 특별히 에돔 나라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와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을 하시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결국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모든 교회에 주시는 최종적인 메시지는 바로 이와 같습니다. 최종적인 최후의 승리, 그것이 하나님 백성에게 약속되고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약속이 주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한 자로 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사는 것이 참 중요함을 배우게 되고, 우리에게는 최후의 승리를 약속하고 있는 듯 있다고 하는 사실이 놀라운 소망이 됩니다. 이 소망 붙들고 하나님을 늘 신뢰하고 의지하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고, 더 나아가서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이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 도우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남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의 교훈을 새기면서 또 이 하루도 남은 삶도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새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며 경배하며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무엇인지 또다시 살펴보게 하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처해져 있는 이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 도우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 참 중요함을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남은 생애 동안 이 말씀의 교훈 따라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이웃을 향한 형제 사랑을 잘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